있지?
응.
쭉 빼.
다리 움직여봐봐요.
아니 발목에서 발등이 딱 눌렸는데 이게 안 빠져. 이게 안 빠져. 이게 허벅지는 움직이는데 발목까지는 안 빠져.
여기 매달려 버리니까 여기?
아니 발목이 찡겼어요.
조금 뺀 다음에요.
네.
지금.
그거 빠지면 걸어 올라오는데 그냥.
아니 옷이 안 빠져. 옷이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 다리는 이제 빠질 거야.
발은 빠져?
자지를. 잠깐만. 안 된다니까 이게.
왜 거기만 파 왜?
신기하네. 이 옷이 어떻게 이렇게 꽉 물리지? 아, 한번 가볼까? 안 돼, 안 돼.
움직여요?
이거 어떻게 이렇게. 됐다, 됐다, 됐다.
자, 타고 올라와 이제.
자.
타고 올라오는 거 될 것 같아요 이제?